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요한복음 십삼 장 십오 절 말씀. 유월절 직전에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야 할 때가 된 것을 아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소중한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어요. 저녁 식사 때가 되었어요. 이때에 이미 사탄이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님을 팔려고 하는 생각을 넣었어요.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께서 자기에게 모든 것을 맡기셨다는 것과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갈 것을 아셨어요. 예수님께서 저녁 식탁에서 일어나 겉옷을 옆에 두시고 수건을 두르셨어요. 그런 다음에 대야에 물을 부어 제자들의 발을 씻고 수건으로 닦아주셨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모두 씻어주시고 나서 겉옷을 입고 식탁 자기 자리로 돌아가셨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에게 무슨 일을 했는지 이해하겠느냐? 너희는 나를 선생이라 부르고 주라고 부르는데 맞는 말이다. 내가 정말로 그러하다. 주이며 선생인 내가 너희의 발을 씻어주었으니 이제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어야 한다. 내가 너희에게 모범을 보였으니 너희도 내가 한 그대로 하여라. 종이 주인보다 높지 않고 사원이 사장에게 명령하지 못한다. 내 말이 무슨 뜻인지 알거든 너희도 그대로 행하여라. 복된 삶을 살아라. 자녀를 위한 기도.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따라 사랑하는 자녀도 섬김의 본을 보이며 예수님의 사랑을 세상 가운데 나타낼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